좌표 블록을 공부하기 전에 좌표가 어떻게 생겨나게 되었는지 먼저 알아볼까요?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위대한 철학자이자 수학자인 데카르트의 명언입니다. 바로 좌표는 이 데카르트에 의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데카르트는 어렸을 때부터 몸이 굉장히 허약하고 아팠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침대에 누워서 생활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어느 날 침대에 누워서 가만히 이렇게 천장을 바라보고 있는데 윙, 이게 파리 한 마리가 이렇게 천장으로 날아왔대요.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천장에 있는 파리를 보고 어떤 생각을 하죠? 음, 빨리 치워버리자, 빨리 없애버리자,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될 텐데, 데카르트의 생각은 좀 달랐다고 합니다. 데카르트는 음, 저 파리의 위치를 정확히 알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수많은 고심 끝에 천장을 이렇게 바둑판 모양으로 그리면 파리의 위치를 정확히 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그 이후로 수많은 연구 끝에 좌표 평면을 만들게 되었다고 합니다. 데카르트가 우연히 본 파리 한 마리 때문에 이제 수학에서 대단한 발견이라고 평가되고 있는 좌표가 생겨나게 된 거죠. 자, 그럼 이제 스크래치에서 좌표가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여기 배경 고르기 버튼을 클릭해서 맨 아래에 있는 이 좌표 배경을 선택할게요. 이렇게 배경이 좌표 평면 배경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게 바로 좌표 평면이라고 하는데요. 왼쪽, 오른쪽, 즉 수평축을 X축이라고 하고요. 위아래 수직축을 Y축이라고 합니다. 여기 정 가운데 이게 기준점이고요. 이 기준점의 좌표값은 영입니다. 이 기준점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양수값이 되고요. 왼쪽으로 가게 되면 음수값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기준점에서 위로 가게 되면 양수, 아래로 가게 되면 음수값을 가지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이 고양이 스프라이트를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이기 위해서는 X좌표가 필요하고요. 위, 아래로 움직이기 위해서는 Y좌표가 필요합니다. 여기 보면은 바꾸기 블럭과 정하기 블럭이 있는데, 일단 바꾸기 블럭으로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값을 어, 한 이십으로 한번 해볼까요? 이 블럭을 클릭하면 이 고양이가 오른쪽으로 움직이죠? 반대로 음수값을 넣어주면 이렇게 왼쪽으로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아래 보면은 이 고양이 스프라이트의 현재 좌표 값이 이렇게 표시되고 있는데요. 이 블럭을 클릭할 때마다 이 좌표 값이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잘 바뀌죠. 이제 Y좌표로 한번 해볼까요? 네, 현재 Y좌표 값이 잘 바뀝니다. 네, 잘 움직이네요. 만약 이 X좌표와 Y좌표 블럭을 함께 클릭을 하게 된다면 지금처럼 대각선으로 이렇게 움직이네요. 앞서 배웠듯이 스크래치 블럭은 위에서부터 순차적으로 실행이 되는데, 먼저 X좌표 블럭이 이렇게 실행이 되고 그 다음 Y좌표 블럭이 이렇게 실행이 돼서 대각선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자, 그럼 여기 정하기 블럭을 한번 알아볼까요? 이 정하기 블럭에 제가 한 백의 값을 한번 넣어볼게요. 그러면 어떤가요? 현재 고양이 스프라이트의 위치가 어디에 있던 상관없이 이 고양이 스프라이트가 입력된 위치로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Y좌표도 한번 바꿔볼게요. 이렇게 어디에 있던 상관없이 Y좌표 값이 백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죠. 그러면 이 X좌표 정하기 블럭과 Y좌표 정하기 블럭을 합쳐서 클릭을 해볼게요. 이렇게. 네, 잘 이동을 하죠. 무조건 이 위치로 X좌표 값이 백, Y좌표 값이 백, 이 위치로 이동을 하죠. 이 두 블럭을 합친 것이 바로 이 블럭입니다. 이 블럭, 여기 X에다 음, 원하는 값을 넣고 Y에다 원하는 값을 넣게 되면 이렇게 이 해당 위치 값으로 이 고양이 스프라이트가 이동합니다. 이 블럭은 스프라이트의 초기 위치를 설정할 때 많이 사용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자, 포켓몬 배구 게임입니다. 여러분들이 스크래치 강의를 잘 따라오고 열심히 하다 보면 이런 다양한 게임들을 만들게 될 텐데요. 제가 한번 실험 삼아서 한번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이게 꼬부기랑 이렇게 피카츄가 배구를 하는 거예요. 저는 피카츄고요. 네, 이런 식으로 게임을 진행하는데 여기 보면은 X, Y로 이동하기 블럭이 있어요. 만약에 이 블럭이 없다면, 그리고 깃발을 클릭하면 피카츄가 여기서 시작을 하죠. 그럼 정상적으로 게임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피카츄의 초기 위치를 설정해 줘야 되는데요. 그 블럭이 바로 이 블럭입니다. 이 블럭은 이렇게 피카츄를 갖다 놓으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위치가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가를 해주면은 피카츄를 깃발을 클릭해 볼게요. 그럼 피카츄가 여기서 시작되죠. 스크래치에서는 초기 값을 반드시 설정해 줘야 되는데요. 위치에 대한 초기 값은 이 블럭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그럼 다시 원래 화면으로 넘어가서요. 마지막으로 이 블럭을 한번 해볼까요? 이 블럭은 이 블럭이랑 비슷한데 여기 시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이 시간 동안 이 좌표로 이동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시간을 한 이 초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조금 더 천천히 움직이게 되겠죠. 반대로 한 영 점 이 초로 설정을 하면 이렇게 빠르게 움직입니다. 자, 지금까지 스크래치 동작 블럭에 대해 공부해 보았는데요. 양수, 음수, 방향, 그리고 좌표까지 이런 개념들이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지겠지만 강의를 꾸준하게 듣고 열심히 복습하게 된다면 이런 개념을 쉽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강의를 만드는 데 힘이 되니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